네, 안녕하세요. 픽스터 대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가족방에서 오늘 공프를 좀 성공을 잘했어요. 보시면은 1차로 10출, 홀 10만 8천원 적중, 홀 11만 원 적중. 이렇게 1차 성공하고, 그리고 2차 땅금에서 11출로 시작해서 홀 6만원 틀리고 좌출 5만 5천원 적중, 홀 10만 7천원 엎치에서 적중하고, 그리고 4줄 54,000원 적중, 3줄 6만원 적중. 이렇게 해서 2차는 10출 31봉 마감하고, 그리고 이제 3차 뭐 이제 잔돈으로 한 거죠, 솔직히. 3차 6출로 가서 짝 미적, 그리고 홀 미적. 네, 뭐 이제 3차만 따라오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네, 이제 이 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사이트를 뭐 강제로 가입하세요 이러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저한테 뭐 이제 이쪽에 322명 있는 방, 잠시만요. 네, 여기 보시면 322명 있죠? 이 방은 이제 가족놀이터를 가입을 해야 되는데, 이제 여기 150명 있는 방, 이 방은 저희가 따로 가입을 받지 않고 그냥 아무나 넣어드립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여기 다리다리도 지금 뭐 이게 사면타 치고 잘 하고 있는데, 저희 대게 수익방 오셔서 같이 수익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방 홍보차 영상 찍어보고요. 네, 지금 바로 카톡 주시면은 바로 저희 가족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